자, 이 공간만 보면은 일반적인 사이즈긴 해요.
네. 네네네.
근데 앞쪽에 비밀의 공간이 또 있습니다. 자, 안쪽에 요 숨은 공간 어마무시하게 또 특별한 게 있어요.
아,
네, 팬트리장에
팬트리장 써있네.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하마TV 인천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집 구하고 계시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있는 한개동 36세대 신축빌라입니다. 주차장은 보시다시피 필로티 구조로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주차하실 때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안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이 통행하는 이 통로도 넓어가지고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공동현관 안쪽 보여드릴게요. 자, 앞쪽에 공동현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무인 택배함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이렇게 현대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있는데요. 13인승 두 대라서 왔다 갔다 하실 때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서 실내 모습 보러 가겠습니다. 자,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집 전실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대형 사이즈의 뭐 아파트 수준의, 예, 엄청 크네요.
네, 그렇죠. 웬만한 아파트보다는 넓죠.
예, 더 넓어요.
네, 전실부터가 확실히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신발장도 차별화 5칸입니다. 네, 보통 3칸인데 더 여유있게 신발 보관하실 수 있고요.
오. 네. 네.
또 특별한 게 있어요. 네, 팬트리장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장 써있네. 안쪽 편에 이렇게.
네,
네. 어우, 수납 공간 확실히 많네.
그래서 웬만한 짐 많으신 분들 여기다가 보관 가능하시겠죠.
그렇죠.
네, 타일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넓어서 입구부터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앞쪽에 있고 무늬가 들어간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검은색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실 때 넓어가지고 편리하실 것 같고요. 짧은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면은 주방 거실 있고, 여기 앞쪽이 안방이에요. 안방부터 일단 보여드릴게요.
음.
자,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안방 폭이 3m 30이고요.
오.
여기 세로가 3m 50 사이즈 나옵니다.
아, 확실히 집이 크네.
네, 그쵸.
<laughs> 예.
자, 이 공간만 보면은 일반적인 사이즈긴 해요.
네. 네네네.
근데 앞쪽에 비밀의 공간이 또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이렇게 또 빠져 있다는 거죠?
그쵸, 그쵸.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침대랑 파우더 공간만 하시면 돼요.
아, 확실히 근데 침대 도구도 많이 남네요.
네, 그쵸.
네.
자, 안쪽에 요 숨은 공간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아,
자, 들어오세요.
아, 이 많이 크네.
네, 많이 크죠?
<laughs> 문이 작아서 작을 줄 알았는데, 예, 또 하나의 방인데요, 거의 이거.
네, 한 요만하게 있을 줄 알았죠? 네, 거의 이거는 멀티룸 수준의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아, 크다.
네, 여기는 양쪽으로 붙박이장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요.
네, 별도거든요, 이 시스템장이.
네네. 네.
저 같으면 차라리 양쪽으로 붙박이장 할 것 같아요.
붙박이장이 더 깔끔할 것 같은데. 붙박이장 한쪽 면은 붙박이장 하고, 한쪽 면은 시스템장 하고.
그쵸. 한쪽은 시스템하고, 그렇죠.
예.
자주 입는 옷 시스템에다 걸고, 잘 계절옷 그런 거는 붙박이장에다 딱 넣고.
네. 보니까 이쪽이 폭이 조금 더 넓고요. 이쪽이 좁으니까 딱 이쪽이 시스템장, 이쪽이 딱 붙박이.
네, 그쵸. 시스템, 붙박이장.
딱 좋다.
네, 그렇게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쪽은 안방 욕실인데요.
네. 네.
안방 욕실도 크게 나왔습니다.
전부 다 큽니다, 지금.
네, 다 큽니다.
네.
요거 진짜 메인 욕실 수준이죠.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까지 갖춰져 있고, 샤워 여기서 편리하게 하시고, 그리고 거울장, 선반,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베이지 톤 타일이라서 어둡지 않고 화사합니다.
그렇죠.
자, 중문 앞에 있는 안방 보여드렸고요. 이제 나오면은 여기가 주방, 거실인데요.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자, 우리 집 거실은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네, 근데 동향도 있고 북향도 있고 좀 서향도 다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사방이 다 막힘은 없던데 보니까.
네, 다 뚫려 있습니다.
네네네.
네, 여기 타입 같은 경우에는 요 드레스룸이랑 전실 공간이 아주 도드라지게 되어 있는 타입이고요.
네네.
여기 거실폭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거실폭은 4m가 조금 넘어요. 네, 크게 잘 빠졌고요. 아트월도 길어가지고 뭐 소파라든지 대형 TV 이런 거 걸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가 뚫려 있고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저기 앞쪽으로 해갖고 대단지 아파트가 있는데 적당한 거리로 있어갖고 조망이 좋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네.
이 아파트 조경이 우리 집 조망이기 때문에 그런 장점도 있죠.
네. 아, 그리고 단지 이 거리도 멀어요.
맞아요. 영상으로 보면은 뭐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사실상 여기 서 있으면은 상당히 넓습니다.
네. 네. 맞아요. 거리가 상당해요.
거의 한 30m, 3, 40m는 될 것 같아요.
아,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자, 위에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우물형 천장에다가 이렇게 매립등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소파월 쪽은 벽지 쪽 아트 월은 베이지 톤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자, 맞은편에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방 디귿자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네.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은 살짝 낮아가지고 식탁 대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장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장은 안 꾸려져 있는데 두 대가 충분하죠.
네. 두 대 하고 약간 남겠어요.
그쵸.
보니까. 예, 좀 기네요.
장을 뭐 짜셔도 될 것 같아요. 냉장고 장을. 네, 지금 돼 있진 않은데 짜가지고 두 대 이렇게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한 대 있으신 분들은 뭐 한쪽을 장으로 하셔도 되고, 네, 인덕션 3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네. 그렇죠.
뭐 싱크볼 넉넉하고, 아쉬운 거는 여기가 환기창이 없죠. 네, 맞통풍 되면 좋을 텐데 아무래도 이렇게 좀 삥 둘러가지고 여러 세대가 있기 때문에 이쪽은 네, 막혀 있습니다.
맞통풍 구조가 될 수는 없다. 요즘에는 근데 집안에 전열 교환기든 환풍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예전이나 맞통풍이지 요즘에는 굳이.
네, 그쵸.
네네네.
그죠, 그죠. 있으면 좋겠지만 없다고 뭐 불편하거나 뭐 안 좋은 건 없으니까.
그렇죠.
네, 그쵸, 그쵸.
구조 좋은 게 더 좋아요, 솔직히. 예.
자, 이쪽이 2번 방이고요. 이쪽이 베란다가 있는 3번 방인데요. 어디부터 볼까요?
2번?
욕실부터 볼래요?
네.
네.
<laughs>
자, 욕실, 우리 집 메인 욕실. 안방 욕실이랑 사이즈가 비슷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안방실이 더 커요.
네. 살짝 더 커요.
예, 폭이 달라, 확실히.
그죠? 네. 여기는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가 샤워 공간이 저쪽이 더 크긴 해요.
네. 네. 네.
근데 저기가 워낙 크게 나온 거지 이게 뭐 작거나 불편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닙니다.
맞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이트 해바라기 수전 되어 있고요.
네.
환풍기 되어 있고 슬라이딩장, 선반까지, 그리고 워터건 다 똑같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보셨고요. 여기가 아까 베란다 있는 3번 방, 2번 방이라고 했죠?
네.
2번 방부터 보실게요. 자, 2번 방에 들어왔습니다.
네.
2번 방의 폭은요 2m 50, 여기 세로 길이가 잘 빠졌는데요 3m 70입니다. 네.
사이즈가 저 안쪽에다가 침대 두고 이렇게 꾸몄는데도 이 공간이 남을 정도니까, 어우.
네. 그쵸, 그쵸. 여기를 뭐 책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다가 장을 짜시면 되겠죠.
확실히 이게 집 사이즈가 크니까 방들이 다 크다.
네. 그쵸.
네.
네. 방 사이즈도 중간 방도 넉넉해 가지고 뭐 가구 배치하시기에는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이쪽도 보면은 뚫려 있어요.
네. 네, 동향으로 구월동 방향으로 뚫려 있습니다.
네. 뻥 뚫려 있어요, 진짜.
맞아요. 네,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이쪽 옆쪽에 있는 이제 베란다에 있는 3번 방 보러 갈게요.
네.
자, 3번 방도 많이 큽니다.
이거 많이 큰데.
네, 네, 많이 크죠.
네.
일단 폭은 저기보다 좀 더 나올 것 같아요. 아, 비슷하구나. 2m 50.
길이도 엇비슷할 것 같은데요?
길이가 3m 50.
아, 확실히 근데 크다.
20cm가 빠집니다. 네, 네, 다 큽니다. 이 길이가 제일 작은 방인데 3m 50 나오면은 오, 큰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똑같이 침대 책상 장 짜시기도 괜찮고, 여기를 드레스룸 하기에는 아깝죠.
그렇죠. 그렇죠.
네.
드레스룸 저 안쪽에 뭐 안방에 크게 있으니까.
식구가 별로 없으면은 여기를 뭐 서재 공간으로 하셔도 되고, 네, 똑같이 여기 거실 방향 남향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다용도실 옆에 있었고 창이 두 개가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근데 각 방마다 에어컨도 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에어컨이 없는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네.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네, 그쵸, 그쵸. 자, 우리 베란다가 그래도 좀 폭도 잘 나왔어요.
이게 안쪽에도 있겠다.
여기가 지금 집기류가 있는데 여기다가 세탁기 두시면 됩니다.
네.
예, 여기 뒤에가 수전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 반대편에도 또 공간이 깊숙하게.
네, 그죠. 반대편도 공간이 좀 깊숙하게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뭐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탄성 코팅 잘 돼 있고.
맞아요.
자, 지금까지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인데요. 사실 여기가 주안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해요. 그냥 바로 옆이 구월동이거든요.
여기가 거기 경계선.
네, 경계선입니다. 딱. 네, 구월 3동이랑 주안 8동 여기 딱 그 경계선이라서 어떻게 보면은 구월동, 어떻게 보면은 주안인데요.
네. 네.
사실 이쪽에 사시게 되면은 구월동 상권을 많이 이용하시게 될 겁니다.
네.
네,
또 오다 보니까 그리고 재래시장이나 이런 것도 잘 돼 있던데.
그렇죠.
네네네.
왜냐면은 이쪽 바로 좀만 가면은 신기시장, 네, 재래시장 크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뭐 구월동 가까우니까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홈플러스도 가깝고, 네.
기본적으로 요 화면에서 보이는 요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가 1500세대더라고요.
네. 아, 네.
보니까.
1500세대이기 때문에 여기 앞에 좀만 나가면은 뭐 치킨집, 뭐 상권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상권 인프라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
그렇죠. 가까운 지하철역으로는 여기 인천 1호선 예술회관역이 제일 가깝고요.
네.
그리고 1호선 주안역이 제일 가깝습니다.
인천 1호선, 서울 1호선인가요?
그렇죠.
아, 네네네.
근데 그 걷기에는 좀 멀어요.
아, 걷기에는?
네.
여기 버스도 잘 되어 있으니까.
바로 앞에 시내버스를 이용해가지고 환승해가지고 그거 타시면 됩니다.
네.
제가 요 근처에 살아봤기 때문에 교통이 불편하거나 인프라가 불편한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이 평수를 이렇게 크게 빼는 곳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평수 자체가 우선 사이즈도 좋은데 우선 분양가가 조금 괜찮게 메리트 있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말씀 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분양가 말씀드리자면은 처음에 오픈했을 때가 3억 초중반 그리고 3억 중후반 이렇게 형성되어 있거든요.
네. 네.
층수랑 타입별로. 근데 지금 조금씩 전체적으로 다 인하를 해가지고 2억 후반부터 3억 중반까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위치랑 평수 대비 분양가 많이 괜찮아졌으니까 꼭 저희 하마TV 매물번호 확인하신 다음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 라이언은 이런 또 다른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